38.9도. 어도비에서 진행하고 있는 아지트 챌린지에 한번 참여를 해볼 건데요. 요즘 유행하는 사진 만들기 완성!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유딩이들, 유정입니다. 지금 굉장히 몸 상태가 안 좋아 보이죠? 38.9도. 지금 죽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요즘 에어컨 쓰면서 자서 그런가 보다 하고 코로나 검사를 했는데 이렇게 확신의 두 줄이 떴습니다. 전 제가 코로나 정말 안 걸릴 줄 알았거든요. 이거 완전 뒷북이잖아. 일단 그래서 진짜 너무 힘들어서 병원 가서 일단 PCR 검사부터 받고 약 처방 받아서 집에 오려고요. 이러고 나가면 되겠지? KF 쓰면 괜찮겠죠? 목이 엄청 부었어요. 잔기침. 네. 난 죽고 있어. <laughs> 이제 병원 갔다가 약 처방 받고 왔고요. 와, 진짜 두통이 엄청 심해요. 자가격리 기간은 오늘 7월 7일이니까 13일까지, 다음 주 수요일 12시까지고 가족들이 안 걸렸으면 하는 바람이고 방에만 있을 거라 그냥 아예 물 한 통에 갖고 왔어요. 이제 이거 약 처방해주신 거 먹고 진짜 어디서 걸린 거지? 제 친구들은 다 멀쩡하거든요? 오늘 증상은 엄청난 두통, 엄청난 열, 약간의 기침, 코는 안 막혀요. 근데 목이 엄청 갈라지고.
자가격리하는 동안 너무 심심해서 뭐라도 해야겠어요. 맨날 밥 먹고 계속 누워있기만 하니까 진짜 심심해 죽겠어요. 오늘은 이번에 어도비에서 진행하고 있는 아지트 챌린지에 한번 참여를 해볼 건데요. 이렇게 어도비에서 미션 카드를 받았거든요. 인싸 네컷이라는 주제로 포토샵의 피사체 선택 기능을 활용해 요즘 유행하고 있는 컬러 배경 네컷 사진을 한번 제작해볼게요. 일단 포토샵 앱을 열고 미리 찍어놨던 사진을 불러옵니다. 배경색을 합성하기 위해 얼굴만 선택해서 누끼를 따보려고 하는데요. 번거롭게 일일이 다 테두리 딸 필요 없이 피사체 선택 기능으로 한 번에 딸 수 있어요. 창에서 속성으로 속성 패널을 열고 여기 피사체 선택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상단에 선택, 그리고 선택 및 마스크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보기 모드를 흑백으로 바꿔주면은 잘 선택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피사체 선택만으로도 선택이 잘 되지만 머리카락 같은 부분을 조금 더 세심하게 선택하고 싶으면 왼쪽에 가장자리 다듬기 브러쉬 도구, 이걸로 가장자리를 다듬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선택이 다 되었으면 출력 위치를 레이어 마스크가 있는 새 레이어로 선택해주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선택된 개체가 별도 레이어로 생성되어 작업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제 배경색을 바꾸기 위해 레이어 패널 하단에 색칠 또는 조정 레이어를 만들 수 있는 이 원형 아이콘을 클릭, 그리고 여기서 단색을 클릭해줍니다. 여기서 원하는 색을 선택해주면 되는데요. 저는 의상이 핑크색이니까 약간 이런 딸기우유 같은 컬러로 선택을 해줄게요. 이렇게 원하는 색을 선택해주고 내 얼굴이 선택된 레이어를 맨 위로 끌어올려줍니다. 배경색 레이어의 색깔 부분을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바로 배경색을 바꿀 수 있는데요. 이렇게 원하는 색을 찾아서 네컷 사진처럼 만들어주면 요즘 유행하는 사진 만들기 완성! 그러면 제가 만든 인싸네컷 사진을 SNS에 챌린지 해시태그와 함께 업로드 해볼게요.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피사체 선택 기능은 이렇게 어렵고 번거로운 작업을 쉽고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기능인데요. 템플릿 사진이 제공되어 사진을 미리 준비하지 못한 사람도 챌린지에 바로 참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도비의 아지트란 매달 쉽고 재미있는 컨텐츠와 이벤트를 진행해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와 친해질 수 있도록 만드는 공간인데요. 또 아지트 챌린지는 계속 어도비의 신기능 앱을 활용해 자신만의 작품을 쉽게 만들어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챌린지로 챌린지 참여만 해도 경품을 증정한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앱 챌린지와 기능을 확인하고 챌린지에 맞는 기능을 확인한 다음 SNS에 해시태그와 함께 업로드하고 이벤트 참여 페이지에 입력하면 된다고 합니다. 어도비 카카오톡 채널 친구 추가하고 아지트 챌린지 외 다양한 어도비 소식을 가장 빠르게 만나보세요.
확진 이틀 차고요. 열은 안 나요. 근데 이제 슬슬 코가 막히기 시작하고 콧물이 나기 시작하는데 침 삼키는 게 너무 힘들어요. 목이 너무 아프고 그냥 뭐든 삼키는 게 너무 힘든 것 같아요. 그냥 목 아파서 자다 깼어요. 와, 일반 감기랑은 진짜 차원이 다른 것 같아요. 그냥 감기 곱하기 10. 진통제가 빨리 들어야 잠을 잘 텐데 이게 또 다른 진통제 먹으면 안 된다고 해가지고.
친구가 밥 못 먹었다고 이렇게 죽을 사줬어요.
후회.
지금도 목 엄청 아픈데 아침엔 진짜 하루하루 고통이 달라서 더 짜증나는 느낌? 나가지 말라면 꼭 나가고 싶잖아요. 방학인데 와, 코로나는 두 번 걸릴 게 못 돼. 제가 지금 코로나 3차까지 맞았거든요? 당장 4차 맞으러 가야겠어. 나 진짜 3차 맞은 지 너무 오래돼서 그랬나 봐요. 그리고 막 코로나 3차 맞아도 아무렇지 않은 사람들 있고 막 코로나 걸려도 아무 증상 없는 사람들 많잖아요. 근데 저는 <laughs> 다들 그러거든요? 몸 완전 건강해 보인다 막 다들 그러는데 저 진짜 약골이라 면역력 완전 바닥이고 잠 조금만 안 자면 바로바로 막 온갖 몸에 질병 생기고 제 약골이라 코로나도 너무 힘드네요. 정말 맛있다. <laughs> 왜 약을 4일치밖에 안 주신 거지? 난 나을 기미가 전혀 안 보이는데?
기침했더니 목이 또 갔어. 이제 밥 다 먹고 약 다 먹고 내일 올라갈 영상 컨펌하고 썸네일 만들어야 돼. 나가고 싶다.
지금 저녁인데 언니가 배 안 고프냐고 저녁을 시켜줬어요. 지금 마스크 쓰고 나왔고 택배 들고 다시 방으로 갑니다. 밥 보니까 이렇게 반가울 수가 없어요. <laughs>
아니 진짜 방에서 계속 밥 먹고 자고 밥 먹고 자고만 하고 있으니까 뭐랄까 좀 생산적인 활동을 하고 싶은데 근데 이거 미각 언제 사라져요? 난 계속 미각이 있는데?
이게 자다 깨면 아프네. 아침엔 엄청 아프고 저녁엔 좀 살만해요. 언니가 이렇게 계란찜도 시켜줬지롱. 감사합니다.
오늘 코로나 3일째고요. 진짜 새벽에 죽는 줄 알았어요. 저 저녁 11시부터 새벽 5시까지 울다가 잤습니다. 진짜. 열이 안 내려가가지고 머리 너무 아프고 덥고 춥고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병원에서 주신 약 먹고 아빠한테 부탁해서 이거 판콜 먹으려고 제가 느낀 건데 감기에 판콜만한 게 없어요. 이건 내 생명수야. 그리고 진짜 이런 시럽약이 가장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자가격리 3일차 저녁이고요. 이렇게 일회용품을 써도 되는지 의문인 오늘이고요. 참치죽을 먹습니다. 오늘 샤워하고 잠옷 갈아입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땀범벅이야, 땀범벅. 원래 이틀에 한 번씩 잠옷 갈아입고 여름에는 땀 많이 나면 하루에 한 번씩 입거든요. 근데 지금은 세탁기를 같이 써도 되나?
아까 죽 먹는데 확실히 편의점 죽은 맛이 없더라고요. 어제부터 계속 달달한 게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와플 시켰는데 제가 먹고 싶은 거 다 담아버리고 그냥 주문을 누른 거예요. 오레오만 시키려 했는데 그래서 지금 이렇게 3개가 왔거든요. 언니랑 반씩 쪼갰고 원래 블루베리 진짜 싫었거든요. 근데 오늘 블루베리가 너무 좋더라고. 제가 다음 주 제주도 가야 돼서 원래 이번 주부터 다시 헬스 가려고 그랬는데 코로나 걸리고 아침에 눈 떠보니까 생리 터져 있고 코로나 넷째 날이고 기침은 거의 안 나는데 목이 아주 부어있어요. <coughs> 확실한 건 첫째 날, 둘째 날보다 덜 아프다. 엄마가 잔치국수 해줬어요.
먹어보고 나 왜 미각 안 사라지지? 근데 후각은 없어요.
저는 지금 코로나 5일차고요. 거의 이제 두통도 없고 열도 안 나고 기침도 덜하고 목도 이제 거의 안 부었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병원에 전화해갖고 전화로 진료하고 아빠가 이제 병원 가서 처방전 받아다가 약국에서 약을 받아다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머지 3일치 먹고 3일만 더 집에 있으면 자가격리 끝!
코로나 확진 일주일 됐고요. 이제 오늘 새벽에 자가격리가 풀립니다. 그래서 아빠가 제가 좀 불쌍했나 봐요. 그래가지고 막 과자랑 이런 거를 편의점에서 엄청 사다 주셨거든요. 이거 제가 좋아하는 편의점 김밥. 코로나는 진짜 첫째 날, 둘째 날이 진짜 지옥같이 아프고 셋째 날은 목이 좀 아프긴 한데 넷째 날부터는 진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섯, 여섯, 일곱 번째 날은 그냥 진짜 아무렇지도 않아요. 목소리도 돌아왔고 목에 끼는 것도 없고 뭐 아프지도 않은데 그냥 계속 잔기침이 나요. 이게 그냥 되게 숨이 여기가 턱턱 막히고 뭐랄까 계속 계속 기침이 나는 느낌? 이렇게 오늘은 저의 격리 생활을 한번 영상으로 찍어봤는데요. 여러분들 정말 코로나 걸리지 마시고요. 지금 다시 코로나가 유행 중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진짜 코로나 절대 걸리지 마시고요. 조심하시고요. 지금 다시 유행하는 코로나는 더 독해져서 돌아왔다고 해요. 원래 바이러스들이 처음보다 나중에 점점 강해지는 거 알죠? 지네끼리 막 이렇게 뭔가를 하나 봐. 아무튼 완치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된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